28년 10월 14일인 1 LED 자동차 주변 조명은 다양한 색상과 분위기를 연출하는 다기능 RGB 심포니 스트리머입니다. 블루투스와 앱, 터치 컨트롤 기능을 지원해 손쉽게 조명을 조절할 수 있으며 아크릴 재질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합니다. 1.2V 전압으로 대부분의 차량에 호환 가능하며 BMW, 아우디, 벤츠, 현대, 토요타, 혼다 등 다양한 브랜드 차량에 적합한 자동차 분위기 램프 키트입니다. 자동차 내부를 개성 있는 컬러와 조명 효과로 환하게 밝혀주어 드라이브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. 이 수중 카메라 LCD 내시경 카메라는 4.3인치 화면과 1080p 고화질 영상을 제공하며 최대 15 m 깊이의 방수 기능을 갖추고 있어 얼음 낚시나 바다 탐사에 적합합니다. 6시간의 긴 사용시간과 야간 투시경 기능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선명한 촬영이 가능합니다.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배송이 빠르고 제품이 손상 없이 도착하며 설명대로 모든 기능이 정상 작동한다고 평가받아 신뢰할 수 있습니다. 실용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비용 대비 만족도가 높은 제품입니다.